민락 이 지구와 고산지구의 대규모 택지 개발에 맞춰 송산배수지의 확장 공사가 진행됐습니다. 지난달 십오일 공사가 마무리되고 지난 이일에는 이를 기념하는 준공식이 열렸는데요. 각계각층의 주요 인사들이 모두 참석해 더 커진 송산배수지의 탄생을 축하했습니다. 이번 공사는 총 사업비 백사십억 원이 투입됐으며, 그 결과 배수지 용량이 만 칠천 톤에서 삼만 육천 톤으로 배 이상 늘어났는데요. 이로써 이 일대의 예상급수 인구 십구만여 명이 안정적으로 수돗물을 공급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이와 함께 배수지 상부 공간을 활용해 실내를 포함한 테니스장 육 면과 풋살장 등 체육시설이 들어섰는데요. 특히 실내 테니스장은 경기 북부 최초로 바닥 면적 삼천 제곱미터 규모의 코트 사면을 갖췄고, 지붕에 프리즘 채광창을 설치해 주간에도 자연 채광으로 경기를 할 수 있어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날은 이를 기념하는 친선 테니스 대회도 개최됐는데요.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의 테니스 동호회 회원들과 전직 국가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 신설된 테니스장에서 경기를 치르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